샬롬, 일청년 고윤정 권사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그날이 왔어요. 이런 수련회 생각이나 해보셨어요? 온라인으로 수련회를 한답니다. 가능할까요? 가능해요. 여러분의 참여만 있다면 이미 성령님께서는 함께 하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Expecto Paraclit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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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pecto Paraclitum. 너무 잘했죠? 보혜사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번 수련회를 기도하고 준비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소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함께 하시는 걸로. 샬롬!
샬롬! 사랑하는 송정교회 청년부 여러분, 이제 여름 수련회가 내일 8월 16일부터 21일까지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우리 청년들이 많이 참여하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8월 15일 빼앗겼던 나라와 주권을 되찾은 지 66년이 되는 날입니다. 내일부터 이어지는 여름 수련회를 통해 기나긴 코로나 터널을 지나면서 세상에 빼앗긴 우리 마음을 주권자이신 하나님께로 다시 돌려놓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Anytime 줌튜브 Expecto Paraclitum Summer Festival 여름 수련회가 되길 기도합니다. 다양한 프로그램과 특강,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5일간의 대장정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신 주의 자비 내가 어찌 잊으리요. 찬양하리 할렐루야 할렐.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달란트를 묻어두었습니다. 성경을 통해 들려주시던 당신.
성장한 사람의 사랑을 하고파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하지 않으며 오래 참고 온유하며 내 유익을 구하지 않는 그런 사랑, 교만하지 않으며 무례하지 않으며 불의를 미워하고 진리만을 즐거워하는 그런 사랑 하고파.
자, 야심차게 준비한 게임입니다. 제 손가락이 몇 개인지 맞춰보십시오. 다시 할게요. 이게 보이네. 자, 맞춰보십시오. 예, 보이네. 다시 한번 맞춰보세요.
아, 뭐 이렇게 와, 뭐, 와.
와, 영상이.